Turning thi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존나 웃겼네. 하면서도 웃겼다, 내가.
아이고,
뭐, 보통.
가자.
아이고, 선 블루하고 싸움 볼래, 우리? 아, 아니, 바샤겠다. 이거 그냥 선 레드 할게.
적은 늘 눈앞에 있는 법.
에밀리 여기, 에밀리 bottom.
라인 땡겨먹자, 이거.
모두 비켜!
아, 혼자, 아.
야, <laughs>
아, 땡겨먹자니까.
맞아, 맞아, 그거?
친구는 늘 옆에 있는 법.
top에 그냥 주도권 없다, 이거. 위로 뭉쳐서.
오케이, bottom 주도권에 있어.
아, 위로 뭉쳐가지고 주도권 없어, 이거.
나 여기 그냥 잡을게.
미드 1렙.
거북이 먹혔어, 여기.
음,
음.
뭐야, 미드 왜, 우리 미드 왜 2렙이라, 이게?
모르겠어.
<laughs>
오케이.
모르겠어.
지금
뭐누?
모르겠어, 레전드.
오직 의지만이 존재할 뿐.
가자, 가자. 미드 누구야?
나다.
Bottom 계속 주도권에 있어.
미드 슈그나야?
top은 없어.
아니, 미드 슈그나인데?
에밀리 안 보인다, 계속. 에밀리 안 보여?
미드 쇼가나.
오케이. 에밀리 여기, 에밀리 계속 bottom. 리차 안 보인다.
top 둘, top에.
리처 미야.
어, 다 좀만 서려와.
더 많이 알수록 아무래도 모르는 부분이 들곤 하지.
이거 어디 선이에요?
이거 몰라.
얘 몰라.
이거, 블루선인 것 같은데?
오케이, 에밀리 선클?
그냥 블루선일 듯? 랑방 상대편 블루선이야, 이거 무조건.
오케이. 에밀리 bottom?
랑방 4레벨. 이거 보였다, 미드.
음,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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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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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야, 채팅 혼자, 채팅 혼자.
라인 클부터 할 거야.
예, 다 내려가는 중. 둘 다 내려가.
오케이, 나 밀고 빠질게.
모두 비켜!
이거 선클이야.
뭐야, 너 엘란도로 했네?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빠질게.
이거,
나 빠질 수
중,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나
있어.
이거
중.
일로 가는 거 맞아?
리처 혼자, 리처 혼자, 리처 혼자, 리처 혼자.
만물의 이치.
음.
리처니까 못 잡잖아.
우리 그냥 톡 들어가면 돼, 그냥.
여긴 네 자리가 아니야.
나 빠질 수 있어.
뭐, 나쁘지 않아.
빠질 수 있어.
이거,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여기 있다. 피닉 여기 있다. 피닉 여기 있다. 피닉 자금용 먹었어.
왜, 반피다. 피 많이 뺐다.
피닉 구르기 뺐어. 피닉 불렀죠.
오케이.
이거 안 칠게, 그냥 이거 안 칠게, 나.
오케이, 에밀리 bottom에 있다.
아, 뭐야, 안 나가. 와, 스킬 판정.
아, 치명타 자꾸 터지는 거야, 이런데.
나 궁 있어, 궁 있어. 에밀리 여기 있어.
친구는 늘 옆에 있는
파워대.
아니야, 내가
법.
오케이, 빠질게.
나, 캠.
이거,
아, 나 개새끼, 이거, 씨. 아, 로봇 차이, 진짜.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어.
응.
이거 사렙 때 봐야 돼, 사렙.
이거 오는데 걸까요?
걸어봐, 걸어봐, 가자, 가자, 가자.
걸게, 걸게.
홀리 쉣.
에밀리 고노궁.
미드 미야.
저 노궁. 저 노궁, 노궁, 노궁.
제주 뺐다, 제주 뺐다.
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 공쿨할게, 공쿨할게, 이번에. 공쿨하고 그냥 기다릴게.
고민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응.
올라가야 돼.
슈그나 올라간다.
우리 올라간다.
슈그나 올라간다.
아, 나 뭐,
나 성클 아니야.
지금 신은
늦어.
올라가야 돼, 우리 올라가,
나 멈췄어,
나 궁
우리.
멈췄어.
없어서 어차피.
의지만이
궁 없어서
리처도 미야.
존재할 뿐.
아무것도 못해, 어차피.
우리 blue, 우리 blue, 우리 blue, 우리 블루 왔어, 우리 블루 왔어.
얘네 용 쳤어, 용 쳤어, 용 쳤어.
리처도 없어. 아, 리처 안 보인다. 리처 조심.
너 4렙 안 돼서 안 될 것 같은데?
이겼나? 이러면 죽을 텐데.
에밀리 여기 있다, 에밀리, 에밀리. 에밀리 이쪽.
조져.
나이스.
먹긴 했어, 먹긴 했어.
노궁. 수원.
오케이, 나 bottom 밀게. Bottom 선수할게. 에밀리 미드 쪽.
이거 나랑 같이 미드 받자, 형, 빠르게.
나 집탐 한번 잡아도 돼.
내려가!
갔다 올게.
오케이. 볼게, 나 볼게.
우리 합류 중.
맞아?
가고 있긴 해.
이거 맞아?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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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닌 것 같아.
뒤에 와, 뒤에 봐봐.
일로와, 이년아.
이거 슈거나 봐줘야 돼, 슈거나 봐줘야 돼.
일로와, 이년아.
나 죽는다. 어, 나 살았다.
어, 걸었어, 그냥.
나이스. 살았다.
오케이.
나이스.
나 바로 bottom 뛸게, 나 혼자.
내가 red 갈게. 레드 없을 수도 있겠다.
나 top에 궁클 해볼게, 일단.
Top도 가야 돼, top도 가야 돼, top도 가야 돼.
일단 궁클 해볼게. 개핀데 궁클 해볼게.
음,
야, 왔다, 피니 왔다, 피니 왔다, 피니 왔다.
음.
아, 나 이거 죽겠다, 근데.
갈게. 나 공 5초.
나이스.
아, 나 가는
아, 까비, 까비.
아, 먹었네.
중, 가는 중, 가는 중.
클.
어, 에밀,
야, 에밀리 성풀.
아,
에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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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밀리 왔어, 에밀리 왔어, 에밀리 왔어, 에밀리 왔어.
에밀리 온다.
나 못 가, 비나, 못 가, 거기.
아니, 이거 다이브 당할까봐 봤는데, 그냥, 아, 아니다.
피닉 올라간다. 이거 top dive부터
오케이.
top으로 온다,
요.
올라갔어요.
top으로 다, top.
오케이, 나, Bottom 찍을게.
올라갈게. 슈가나 봐봐.
오케이.
빠르다.
음,
주자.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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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줄게.
슈가나 있다.
오케이.
나 이거 아래 부시 따놓는다. 아, 윗부시 따놓아야 될 것, 못 딸 것 같은데?
오케이. 형, 이거 삽할 거야? 아니면 그대로 갈 거야?
너 편한 대로 나는 상관없어.
오케이.
어?
저 리처 노궁.
아,
오, 스킬 없다, 스킬 없다, 리처. 어이구, 아이고.
뭐야, 이거 왜 안 나가?
<laughs> 싫어. 너 bottom 있을 거지? bottom
용친다,
친다.
올라간다.
용친다, 용친다.
스킬 다 했어, 다.
오케이. 에밀리 올라갔어. 에밀리 형.
가는 중. 어, 알아, 봤어,
오케이.
아이.
에밀리 뒤에 있어.
봤어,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빼야겠다.
나 빠질게, 그러면.
그,
Top 천천히 갈게, 미드부터.
아, 존나 아파.
오케이. 나 bottom 색깔 할게, 그냥.
너 근데 이거 황가영 아니야? 왜 이렇게 아프게 맞냐?
라인 싸움, 상대.
이거 근데 와줘야 돼요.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어, 알아, 붙는 중.
이거 top, 그냥 top 늦게 하고 나도 붙을게.
여기 죽어나?
어, 오면 바로 공 걸게, 그냥. 어, 공 걸게, 오면.
어, 나 어딨냐, 혹시?
어, 좋은데? 이거?
잡았다.
이게 해결인가?
걸었어, 걸었어. 피닉, 피닉.
나 top 뛰어야, 나 top 뛴다, top 뛴다, top 뛴다.
어,
Top 뛰어야 돼.
나이스. 나 미드 뛸게.
잡았다.
나이스 해결.
야, 나 방금 존나 잘한 것 같아.
이건가?
이번 달에서 제일 잘한 것 같아.
어, 대단했어, 그냥 이거.
코드라.
코드라 뭐야.
오, 디릭 잘했노.
아, 엘레스 개구리. 오이?
안에 누구 있지? 있다.
Bottom 갔어.
아.
있음.
왜 저래, 저.
저 한 턴 주고 갈게요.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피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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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닉 병신 굴렀다.
미드 끌었어, 미드 클한 거야. 미드 클한 거야.
병신!
안 죽어,
공 걸었어.
장구단
수구나,
안 죽어, 안 죽어.
개새끼
수구나.
와, 저 왜 저러냐?
저거! 씨발놈!
나이스.
나이스.
바로 딱 깔게요.
야, 어땠어, 어땠어, 어땠어?
어.
좋았어, 좋았어.
쟤들 자꾸 턴 없는데 자꾸 싸운다, 그냥.
얘 mid.
야, 거기 캐피니, 캐피니, 캐피니.
어, 에밀리 여기 있다, 에밀리 여기. 에밀리 top.
에밀리 mid, mid.
어, 에밀리 top.
알아, 알아, 빼, 빼, 나 빼, 무조건 빼.
에밀리 왔어, 근데.
에밀리 mid.
아, 역시 템플이 존나
아니, 나 어땠냐고, 버티는 거.
에이스.
나 궁 있다.
예.
뺄게.
나 공,
오케이. 아, 까비다.
나 top 찍을게.
얘 bottom 간다, 캐핀이. 한번 볼래?
어.
나 공 10초.
나쁘지 않아.
나 궁도 있어.
얘 top으로 본다, 이제.
오케이, 나 빠질게. 나 지웠어, 라인.
아, mid 한번 봐줄 수 있어?
저 아래 오는 거 있지?
고민이?
어,
미쳤다, 이 새끼 빠졌다. 스텝 빠졌다.
나 mid 할게.
나.
어, nice.
무한슬로, 스텝
<laughs> 난 무한스턴.
내가 mid 지울게, 내가.
야, 스텝 방금 다 걸렸어.
존나, 존나 불쌍하게 죽네.
응.
아, 근데 제가 너무
Mid 지울 수 있어. 어, 못 지우겠다.
오케이.
이거 버려야겠는데?
버려, 버려, 버려.
아, 나 지울 수 있어.
오케이.
우리 붙자, 이제. 싸움 걸자, 싸움 걸자, 싸움 걸자, 싸움 걸자.
지웠어, 지웠어.
얘 뭔데고 민다, 얘네.
아무나 걸었어?
싸움 걸자, 싸움 걸자.
나 죽었다?
아이고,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죽었다.
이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우리 bottom 거, 나 못 쳤어, 조졌다.
바로, 뭐야. 어,
어, 예, red.
아닌가?
어,
뭔가 살아있네, 그
Nice.
이거 없다.
이번에 또 제가 bottom 갈게.
어, 있다, 있다, 있다.
근데 내가 도칭 오케이.
응, 너 bottom 갈게, 나 그냥
동호보다 돈이 많은데?
top 쪽에 가자, 일단, 지금.
이거 top으로 보자, top으로 보자.
오케이.
너 아우지 와봐.
그냥 나 부시 잡고 있을게, 아래쪽.
나도 그럼 같이 올라간다.
위쪽 잡고 있을까?
나 불안하긴 하다. 슈가나 때문에.
이거, 더, 이거.
여기 애들 다 있어.
다 안 보인다, 다 안 보인다. 나 bottom 줄게.
저거.
안 싸우면 안 돼? 안 될까?
존나.
안 싸우면 안 될까?
잡았다.
아, 오케이, 나 그냥 갈게. 어,
필. 상대 필 많다, 도낭이 필.
오케이. 걸게, 그러면 걸게.
천천히, 천천히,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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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걸게. 에밀리 빠졌다. 걸게, 걸게.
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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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봐.
캐피니 봐야 돼, 캐피니 나이스.
걸었어? 어.
Nice.
캐피니 필.
알았어.
Nice.
Mid 밀고 올게.
네.
여기 피닉, 피닉, 여기 피닉, 위에 피닉, 위에 피닉.
나 bottom 바로 뛸게. 어.
나이스.
상대도 방금 나왔다, 상대도 방금 나왔다.
응.
레드 보자, 레드 보자, 레드 보자, 레드 보자.
어, 나 용 지을게.
이거 보자, 보자, 보자.
나 아래쪽 시야 따놓을게, 아래쪽 시야 따놓을게.
나 혼자 용 지을게. 오케이.
그 mid wave 끌고 가는 중.
에밀리 여기 있다, 에밀리 여기 있다. 오케이. 나 혼자 용 지을게.
Mid.
이거 우리 mid 보자, mid 보자, mid 보자, mid 보자, mid.
Mid wave 밀자.
어, 에밀리 올라갔어, 에밀리. 에밀리.
뭐다, 얘 뭐다, 뭐다, 얘 새끼 뭐다. 공 써놨어.
슈가나 왼쪽, 왼쪽 부시.
뒤에 슈나?
나 세거든, 이제?
오케이.
한 턴 뺀다, 나 피가 없어.
오케이, 나도.
밑에서 오는 게 에밀리였구나. 뭐가 오나 했대, 나 방금. 너 뭐, 뺄 거야, 상자 뺄 거야. 상자 뺄 거야.
핀 가겠다.
우리 가긴 해.
안 될 것 같은데? 어.
슈가나라 안 돼.
의지만이 존재할 뿐.
Top. 나가야 돼.
이번에 제가 bottom 갈게요.
Top인데, 거긴?
아, top이야, top이야. 어, top.
갑자기.
거기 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아니야, 얘 혼자야, 혼자야, 혼자야.
Bottom 천천히 막아줘, 일단.
어,
아, 나 궁 있긴 해.
일단 쳐. 됐다, 됐다, 됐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오케이.
에밀리 no궁.
있어, 여기 있어.
나 bottom 한 번 더 밀게. 아, top 한 번 더 밀게.
리처 반피, 리처 반피, 리처 반피, 리처 반피.
Mid 라인 온다, mid 라인 온다,
어,
에밀리도 반피.
Bottom 라인, mid bottom. Mid bottom이야.
오케이.
나 top 밀게, top 밀게.
우리 싸움 걸지 말자, 그냥.
오케이.
막기만 해.
음.
Nice. 우리 막기만, 나 공도 있어서 막기 쉬워.
리처 10피.
에밀리 궁 없다, 고메.
나 이번에 갈 수 있어.
라인, 라인, 라인.
한 라인 돌 거야.
피닉 탑, 피닉 탑, 피닉 탑, 피닉 탑, 피닉 탑.
top 둘이야, top 둘.
이번에 걸 수 있으면 걸어도 돼, 근데 우리는 이제. 그냥.
오케이.
여기 리처
아니,
여기 들어, 여기 밑에 쫓아, 여기.
우리 엘란도를 오멘 이용해서 그냥 엘란도 오멘 쪽 붙어.
나 지금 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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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게. 그냥 걸게.
나이스. 아이고, 까비.
쏘리, 쏘리.
야,
아니야, 해봐, 해봐, 해봐.
승훈아 잡았다, 승훈아 잡았다.
나 아처 견제 중, 아처 견제 중, 아처 견제 중.
리처 노플, 리처 노플, 리처 노플, 리처 노플.
에밀리, 에밀리 봐야 돼.
나 피어, 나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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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아, 죽겠다, 일단. 어, 스턴.
야, 내가 두 명 버텼어. 아처 두 명 끊었어. 아처 두 명 내가 못 오게 했어.
얘들아, 살려봐, 도와봐. 구해봐. 오케이.
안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아,
아,
2초, 2초?
까비.
뺐어, 뺐어.
1초?
빠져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다행이다, 그럼.
내가 아처 두 명 견제했어, 내가 혼자.
오케이.
이거 피닉, 쟤네 피닉, 쟤네 이거 쳤어, 이거. 뭐, 쟤네 쳤다, 쳤다.
닥체 가오되고.
늦은 것 같아.
엉망이 알 것 같아. 다 먹었어, 벌써.
어.
어, 낭동한 성격상 벌써 먹었어, 이미.
오케이.
<laughs> 도방이
<laughs>
그러면 이번에 내가 마지막에.
8분부터 다크강 보고 있다고, 이미. 엘란이 오멘 쪽 붙어줘야 돼, 그냥. 이거.
오케이.
우리 반대편이 그냥, 크라고 같이 이거, 엘란 안 보이게 갔다가, 오멘 이용해야 돼, 무조건 이거.
지금껏 신은 없었어. 오직 의지만이 존재할 뿐.
그거 아니면 힘들다.
제발 이기자, 화이팅.
고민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응. 그래서 오멘 뒤 있다는 거 인식만 시켜주면 다음부터 못 나오거든, 이거.
오케이. 지금 시 안 보여서 안 보일게요, 그냥.
나머지, 여기 굳이,
좀 쳤다. 나 bottom 밀게, bottom 밀게, 그냥.
아니, 있어.
아, 밀자, 밀자. 여기 에밀리, 에밀리, 여기 에밀리, 에밀리,
더
아, 이거,
에밀리, 여기 에밀리, 에밀리, 에밀리.
안 돼, 안 돼, 안
분이 될
이거 top은
돼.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나 한 번 더 밀게.
미드 맞고.
걸 거면 한 번 더.
어, 얘네 3, 3-1-1이다.
아, top 막을 수, top 막고, 우리, 앞에 우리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bottom 싸우고.
어, 낭동, 아쿠리, 병신! 아쿠리, 이 새끼, 아쿠리, 아쿠리, 아쿠리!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나이스.
야, 이 새끼 새끼 넣어도 돼.
야, 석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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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궁.
나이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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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나 믿을게, 형,
자, 이거 빼자, 빼자, 빼자.
석궁 앞에, 석궁 앞에.
형. 나 혼자 밀게, 나 혼자 밀게, 나 혼자 밀게, 이거.
와, 아니, 근데 레전드다. 아, 이거 나 피우, 나 피우, 피우, 피우.
이거 더 하자,
피니 혼자, 어차피 혼자, 혼자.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아. 도와봐. 오케이.
됐고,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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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제필, 제필.
까비, 나이스. Bottom 밀자.
자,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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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야, 저 새끼 집 못 가게, 집 못 가게.
아, 존나 웃긴다. 이거, 아, 근데 한 명 더 있어,
오케이.
야, 집 못 가겠어, 집 못 가겠어.
한 명 더 있어. 리시도 있어.
야, 집 못 가.
나 공 있어.
야, 집 없어.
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야, 가출했어, 가출했어.
오케이.
둘, 둘,
다
야, 야, 진짜 못
쫓겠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가겠어. 진짜
가!
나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못 가겠어.
아니야, 그래도 가, 그래도 가. 석궁이, 석궁이, 석궁이 근데 좀 없다.
석궁이 집 못 가겠어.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에, 집 없어, 이 새끼들 집 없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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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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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와, 도낭이 레전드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씨, 드디어 이기네, 씨.
와,
낭필패다, 이제, 낭필패.
도낭이 레전드. 도낭이 신레전드다, 이거.
아, 존나 웃기네.
어.
아, 아니, 방금 앞구르기 진짜 레전드였어, 근데. 말도 안 된다. 아.
에이스.